먹을 수 있겠다. 빨리 밀자.
Nuclear launch detected.
씨발 좆됐죠?
왜 우리 빅토르는 콩콩이지?
왜 우리 자리아트는 미드지?
난 브론즈지.
뭐하는 새끼들이지?
어?
오?
한 방, 두 방.
어?
오? 오! 아! 아, 이거 한 방에 있으면, 한 번에 다 있으면 개꿀이었는데. 아, 뭐야!
한 방에 다 있는데?
아!
그걸 들어가네.
아야, 아야.
다 보였다고?
여기 다 들어간 거 보였잖아. 할 말 없어.
오! <clears throat>
<laughs> 그럴 수 있어.
아, 아니야, 그럴 수 없어.
아, 뭐야. 블루 싸움이야?
왜 아리까지 있니?
다 있는 것 같아.
아, 얘는 뭐야. 끌어올까, 이거? 아.
리신아 블루 먹지 마라 그냥. 수고해라. <laughs> 난 간다.
오!
아, 이 쾌감.
오! 오!
아, 불쾌.
되는 거지?
내가 2로 슬로우 가면은 딱 끌어봐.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오!
아,
아, 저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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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
좋았어. 끌면 다 뒤져버려. 어, 소나, 소나. 어, 소나, 소나!
뭐,
와, 방금은 진짜 조심.
어, 리신 Q?
일어나, 뛰어, 이면 뛰어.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쉬댕은 신고했다.
할만했어. 자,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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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살랑살랑 흔들어 봐,
나중에는 10년 동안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으니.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아, 살랑살랑!
그렇지! 아!
한 대만 더! 뿅!
그렇지! 여기 와드가 없나 보죠? 와드가 없나 보죠?
쫄리죠?
음?
쫄리죠?
미친놈들.
존나 아프죠? 못 도망가죠 이제? 이제 쳐맞죠? 오라라라라라라!
와우.
와.
너 그냥 뚝까 쳐맞죠?
와, 이걸 끌어? 와, 이걸 끌어? 이거 어떻게 끌었어? 어떻게 끌었어, 이걸?
너무 잘했죠? 컵을 먹을 수 있겠다. 빨리 밀자.
Nuclear launch detected.
씨발 좆됐죠?
오.
아!
아, 이걸 끊을걸. 아이씨, 까비. 뒤에 가. 아, 공까지 써야겠어?
<laughs> 떨어져 죽을 것 같은데?
아,
궁까지 쓸 필요가 없었던 것 같은데?
아, 그냥, 아니, 신영, 내가 판단을 잘못했어.
이건 정글에서
그냥 왔으면 바로 내가 궁 꼬라박고 덤볐어야 했어.
뜬!
뜬. <laughs>
아, 그 소리 참 심기 불편하네요.
<laughs> 도망가기 바쁘죠?
<laughs> 숨기 바쁘죠? <laughs> 내가 보이죠?
미니언즈에 숨어있기 바쁘죠? 못 들어오죠? 들어와 도망갔죠? 집 나갔죠?
미야, 미야. 아니, 도망간 게 아니라 저기로 간 것 같아.
어?
저기로 간 것 같아.
어?
바로 피해.
어? 이거 우리 아빠 아니야. 우리 관할이 아니야. 저기 미드야.
관할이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이쪽으로 통해서 봇에 던진다.
<laughs>
왜 여긴 봇 아닌데?
아니, 씨발.
야, 손 나온다, 손 나온다, 손 나온다, 손 나온다, 손 나온다.
오만 따, 오만 따. 오만 개못뜨자.
도망가, 도망가다. 돌아. 여기서, 여기서.
소나 오렙이다.
궁도 없죠? 궁 이 새끼 미쳤죠? 뒤지고 싶죠?
오, 그걸 써? <laughs> 얘네 개쫄바네.
<laughs> 쟤 왜 실수하냐? 이거
얘 고쳐줘, 그냥.
야, 씨발 지금이 타이밍 아니잖아.
야, 아리 간다.
아,
빼.
근데 나도 간다.
어?
야, 아리 물어, 아리 물어, 아리 물어, 물어, 물어.
중간 빼, 중간 빼.
아리 물으라니까?
알이 물어? 어.
내가 물려.
물리기 전에 물었으면 뭔가 됐을 것 같긴 한데.
아리가 존나 빠르네. 쾅쾅쾅 쾅쾅쾅. 아, 뚜시 빠시.
우와, 뭐 있어?
아, 세리머리.
뭐야? 뭐한 놈이야? 쟤 이제 지켜줄게.
알았어. 믿어볼게.
응. <coughs>
내가 한 번 더 뜬 촉감을 쓰게 만들지 마.
어?
어?
오케이, 써야 돼.
야, 여기서 여기로 간 다음에 하나, 둘, 셋, 빵!
아, 이러면 안 돼.
아, 아,
<laughs> 아니, 너무 빨리 했어. 나 네 몸에 껴가지고 조금 더 움직였단 말이야.
돼지 새끼.
야. 아, 까비.
152 스택 한맛 좀 보시지. 빵! 그래, 알아서 한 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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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각이야! 아닌가 봐.
뇌절.
와!
좋아, 좋아, 좋아. 걱정하지 마.
우린 해낼 수 있어. 한 놈에 두 번.
아, 왜 진짜 저거 왜 나만 다 쳐맞는 거지?
어허, 거긴 내가 있다고.
한 대만 맞아봐. 땅땅 따다다다다다다당. 어 씨발 잠깐만요.
어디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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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브론즈야. 아이 씨발. 얘 뭐야 안 죽어?
어, 브론즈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 가는데 30초.
가자 가자 가자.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뭐야?
우수할 놈 짜. 유명이 죽을 확률은?
0%! 아!
뜸!
들어가죠?
뜬!
<laughs> 당했다.
여기 아트록스 있거든? 땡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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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차, 유성 터뜨리고 난 당한다.
아리요, 아리요, 아리 아리요, 아리 아리, 아라리요. 이 새끼 몇 번 오는 거야? 아, 젠장 얘도 와.
어, 뭐야.
살려줘, 제발.
걱정하지 마라! 아이, 걱정해야겠다. 아이,
막아, 걸레야.
야야야야. 어. 매혹이 몇 초야?
이걸 치네.
몰라, 상대 CC기 존나 길어, 진짜.
야, 매혹 존나 긴데?
아니, 뭐 할 수가 없어. 매혹 맞고, 빵티 기절 맞고, 아트 그 에어본 콤보 맞고, 쏘나 공 맞고. 끝나면 뒤져. 존나도 못 쓰고.
먼저 조냐를 쓰면 어떨까?
먼저 존나 쓸 거였으면 씨발 안 맞았지.
그걸 안 맞는 게 어떨까?
그래서 넌 안 맞았어?
아! 아! 0%! 아!